대신에 이 단기 하방 압력을 소화를 한다면 추후 LG화학 솔브레인 테스트 통과 소식이 이미 나왔기 때문에 실적 스탠바이 구간을 진입하면서 다시금 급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중앙첨단 소재는요, 이차전지 전해액 첨가제 실질 공급 라인을 갖고 있는 종목이죠. 자, 국내에서 이 정도 value chain 직접 납품 가능한 신생주는 없습니다. 추가 상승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종목이 좋은 건 사실이지만 지금은 올랐어요. 그렇죠? 비싸게 살 필요가 없다는 말이에요. 어차피 단기적으로만 오르고 끝이 날 테마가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꾸준히 오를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굳이 비싸게 잡아놓고 고생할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단기적으로 우리가 지금 이천 원에서 사천 원까지 오른 만큼 하방 압력은 강할 수밖에 없고 지금은 팔고 싶은 사람이 굉장히 많아질 수밖에 없겠죠. 자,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들고 계신 분들은 고가 매도 잘 하시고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과 같이 재매수 타이밍 완벽하게 잡으셔야 되는데 타이밍 잡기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죠. 제가 그 구간 직접 알려드릴 겁니다. 텔레그램에 상승설계자 검색하시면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소통방, 무료 소통방 입장 가능하시고요. 이 방에서 제가 얼마 매수, 얼마 매도, 타이밍 완벽하게 이런 식으로 가격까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대신에 저도 제 상승설계자 유튜브 채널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진행 중인 만큼 나도 같이 단타 참여하면서 중앙첨단소재 타이밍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입장은 이런 적극적인 소통만 해주시면 제가 우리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 찍을 때 활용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